자, 오늘은 상한론, 상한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한론 공부는 많이 시도하시는데 이렇게 딱 뭐 얻었다 이런 느낌이 별로 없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저도 학교 때 그랬고요. 근데 상한론을 잘 맥을 꿰면 정말 쉽고 공부하기도 재밌습니다. 제가 학교 때 이 한의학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 상한론 자학보도라는 중국 책이 있었어요. 그 책을 지금도 좀 구하고 싶은데 그 책을 보고 한의학의 재미에 빠졌었어요. 상한론과 중의학 체계는 시대적으로 굉장히 갭이 있기 때문에 이 한 가지 관점으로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상한론을 어떻게 공부하면 쉬운지 오늘 저랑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론은 일기예요. 개인의 일기, 즉 일어난 사실들인 거죠. 사실들. 사실들이 중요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상한론을 이해하실 때는 원리로 이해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 일기에 쓰여진 관통하는 원리. 근데 그런 게 애시당초 존재하지 않거든요. 이런 일을 여러분만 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지금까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일기라는 것은 뭐예요? 그냥 열거한 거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사실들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상한론은 전형적으로 top에서 다운으로 간 것이 아니라 다운에서 top으로 가야 하는 책이에요. 상한론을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먼저 원리를 파악하고 세부 내용을 보려고 하는 게 우리의 본능이에요. 이 현대를 살아간 우리, 그러니까 자연과학 체계를 살아간 사람들의 로망이자 판타지이자 본능이에요. 근데 대부분 자연계의 일은 먼저 사실들이 존재하고 원리는 정말 어쩌다 한 번씩 터져 나오는 거거든요. 상한론도 다운에 집중해서 먼저 공부하셔야 돼요. 이 일어난 사실들이죠. 이 대표적인 이 원리를 통해서 상한론을 이해하려는 체계가 육경변증이에요. 제가 육경변증에 대해서 비판적인 이유 몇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이 소양이라는 말 하잖아요. 소양. 상한론에서 뭐 배울 때 태양, 양명, 소양 순으로 전변된다고 배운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한편 소양도 어떻게 배워요? 소양은 반표발리다. 그러니까 병이 표증에 있지도 않고 리증에 있지도 않다는 얘기인데 양명은 대표적으로 리증이고요. 태양은 표증이잖아요.
그러면 표에서 리로 간다면 어떻게 반표 발리가 되죠? 요 사이에 있어야죠. 대부분의 임상에서도 소시호탕 같은 약을 표증에서 리증으로 가는 사이에 사용합니다. 실제 항만산 선생님이나 중국의 항만산 선생님이나 도설 상한론 같은 일본 책을 봐도 이 상한론 조문을 분석해 봤을 때 태양, 소양, 양명으로 가도 양명에서 소양으로 가는 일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사실이에요. 이게 지금 그 항만산 선생님 강의 책에서 실제 조문이 어떻게 전변되는지 분석한 거거든요. 태양에서 다 가죠. 양명에서 다른 병으로는 안 가요. 그래서 양명병이 제일 마지막이라고 상한론 자체에 그렇게 나와요. 대신에 태양, 소양, 양명은 아주 흔한 패턴이란 말이죠. 이건 도설 상한론 책인데 마찬가지 작업을 한 겁니다. 이거 태양병에서 양명, 태양병에서 소양. 하지만 양명에서 소양으로는 안 가죠. 태양, 소양, 양명이에요. 이런 사실을 무시하고 우리는 이 육경변증의 top-down에 빠져서 그냥 태양, 양명, 소양이라고 외우고 있는 거죠. 또 이런 건 어때요? 도핵승기탕. 도핵승기탕을 top-down 방식으로 공부하면 우리 시험 볼 때 어떻게 배우냐 하면 태양병, 축혈증이라고 봐요. 태양병이란 건 외감 증상이잖아요. 표증으로 대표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도핵승기탕은 표증이 있으면 쓰면 안 돼요. 세 번째, 오수유탕이라는 약은 처방은 이런 처방이 되게 많아요. 양명병에도 나오고 소음병에도 나오고 궐음병에도 나와요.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육경변증의 주지라고 나온단 말이죠. 양명이다. 음식을 먹고 토하려고 하는 건 오수유탕을 쓴다. 소음병에 토하려고 하는 거 오수유탕을 쓴다. 또 궐음병에 토하고 머리 아프면 오수유탕을 쓴다. 이걸 어떻게 한 가지 경락에 해당하는 처방으로 이 육정체계로 해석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 뭐 수많은 오류가 있습니다. 오, 그 육경체계로 우리가 무언가를 해석하려고 할 때 나타나는 오류들이. 여기서 이 주자 때문에 이 오수유탕이 뭐 계지탕이 주지한다, 마황탕이 주지한다. 계지탕, 마황탕에는 그런 증상에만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대단한 오류예요. 우리는 원래 이 질병을 얘기할 때 고친다라는 표현 대신에 다스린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어요. 다스린다.
이 다스린다가 실제 우리 언어권에서 치료의 치라는 말들도 표현되고요. 이렇게 주관한다, 주라는 표현으로 표현이 돼요. 이건 대표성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수유탕은 여기다만 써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오수유탕을 여기도 썼고 저기도 썼고 여기도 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소시호탕의 맥상을 현맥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약 쓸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계지탕의 맥상을 부맥이다, 이렇게 하면 약을 쓸 수가 없어요. 계지탕은 양허증에도 많이 사용해요. 복통에도 많이 사용하죠. 소시호탕 열날 때 많이 사용한단 말이에요. 열날 때 현맥일까요? 상한론의 이 주지라는 개념은 일반화를 뜻하는 말이 아니에요. 소시호탕은 현맥에다 쓴다, 계지탕은 부맥에다 쓴다가 아니라 계지탕을 부맥에도 썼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근데 우리 시험에서 이런 문제 낸단 말이에요. 소시, 소시호탕에 적합한 맥상은. 그러니까 이렇게 수많은 조문들의 다양한 상황이 기록된 것이고요. 한 가지 처방에. 뭐 여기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예가 이천 년 동안 쌓이게 된 거죠. 이런 게 처방이 확장되는 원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 top-down 방식으로 원리를 중심으로 이해해서 이 주자를 일반화시켜버리면 소시호탕은 현맥에 쓴다, 계지탕은 부맥에 쓴다, 이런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시마스 토도라는 그 일본 캄포, 그러니까 고방파의 뭐 아버지죠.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육경은 옛날 의사가 말하지 않았다. 다 후세에 끼워넣은 것이다. 결국 요시마스 토도는 약을 쓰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육경 체계를 후세 사람들이 만든 거니까 이거를 사설이다, 그러니까 헛소리다 라고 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청대 서대춘 스님은 상한론 유방을 썼는데요. 이 역시 상한론을 처방 체계로 이해하려는 노력이에요. 육경이라는 해석을 버리고 상한론의 사실들을 이렇게 분석해서 쓴 책이 상한론 유방이에요. 우리가 육경이라는 체계를 버려버리면 상한론은 정말 논리적이면서 쉽습니다. 그냥 이런 병에 이런 책을 썼다. 뭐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병에 이런 책을 썼다. 얼마나 쉬워요. 상한론을 공부하면서 이렇게 일반화하려는 오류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일반화. 왕숙화 선생님이 했던 것을 계속 반복하면서 또 다른 일반화를 해서 표를 만들고 그림을 만든단 말이에요. 이런 일반화하는 거 재밌어요. 원리를 도출하는 거니까 퀴즈를 푸는 것 같기도 하고 지적 호기심을 만족시키거든요. 이 상한론을 있는 그대로 한번 바라봐 보세요. 처방을 중심으로 말이죠. 처방이 굉장히 재밌고 논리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저 역시 학교 다닐 때 경험했던 거고요. 여러분도 상한론의 매력에 이렇게 흠뻑 빠지시기 바랍니다.